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쓰마타이 장성에 와 있습니다. 네, 베이징 하면은 여러분께서 보통 팔달령 장성을 많이 떠올릴 텐데요. 팔달령 장성뿐만 아니라 이렇게 쓰마타이 장성이라고 야생 장성도 있습니다. 야생 장성 가운데서도 5.4km의 구간이지만 그 가운데 준엄한 형세의 모든 갖가지 이런 요소들을 다 갖춘 장성이 바로 쓰마타이 장성입니다. 네, 이 쓰마타이 장성은 유네스코에 의해서 유네스코에 등재되기도 했고요. 세계 유산 목록에 등재되기도 했습니다. 중국의 한 유명한 교수가 건축학자인데요. 세계에서 이 만리장성이 가장 유명하고 중국 장성 가운데서 쓰마타이 장성이 가장 유명하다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영국의 타임즈에 의해서 세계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25곳에 입선되기도 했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가 지금 5호 봉화대인데요. 제 뒤쪽에 있는 것이 바로 5호 봉화대인데요. 그러면 6호 봉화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보시죠. 와, 엄청 가파롭네. 와.
既然上来了，就不要考虑下去的事情。 <laughs> 下去的时候再说。
好棒，
棒棒的。
아.
快点儿。
야, 근데 올라오고 보니까 경치가 참 좋긴 하네요.